젠지 역시도 본인들 챔프 간의 시너지나 어떻게 게임을 이길지에 대한 승리 조건은 확실해. 라이즈 신짜오 초반에 세지. 그래서 상대가 굴릴 여지는 deny 시키면서 역으로 본인들이 굴릴 각이 나오면 힘을 실어줄 수 있다. 크산테 카이사 이미 너무 좋지. 너무 유명하지. swap계의 최고봉. 그 다음에 라이즈 교환 구도에서의 파괴력 플러스 약한 사이드에서 버티는 능력이 최상급인 크산테. 교환 구도 한번 가면 이긴다. 카이사가 mid 선push하고 사라지는 순간 너네 사이드 죽거나 타워 먹는다. 카이사가 mid 선push 할 때까지는, 할 아이템이 나올 때까지는 초반 swap이랑 라이즈 신짜오의 챔프빨로 버틴다. 확실하고 좋아. 근데 이 밴 픽은 어디가 아쉽냐면 한화랑 마찬가지야. 상대 일, 이를 너무 센까. 여기까진 이해 가죠. 왜냐면 이런 조합 많이 나오니까. 알리스타 그냥 육 찍어버리고 다이브 치잖아요. 그냥 웨이브 없어도 다이브 칠 수 있고 라이즈 사이드 푸시 빠르지. 그 다음에 카이사 크산테 swap 좋은 거 다 알지. 신짜오도 오공이나 이런 챔피언에 비해서 사이드라인 다이브 치는 거 빠르지. 이러면 이제 문제를 쓸게. 첫 번째, 상대 일, 이가 포탈이야. 그럼 뭐가 불편해졌어? 박는 정글, 박는 서포트 뽑기가 빡세. 박는 서포트, 박아야 되는 정글이 빡세. 왜냐? 포탈은 정글 미드건 미드 서폿이건 돌진 카운터야. 근데 그걸 라이즈만 보고 고른 거야. 상대도 도박수야. 하나만 보고 뽀삐 탈리아가 나왔다는 것. 근데 이거는 뽀삐가 돌릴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측면에서 그나마 not bad한 일, 이야. 근데 여기서 젠지의 답이 듀로 입장에서는 최악이야. 카이사를 골랐다? 근접 서포터가 필요하다? 뽀삐 탈리아인데? 이 카이사 픽 자체가 제가 느낄 때는 그냥 본인들 조합이 좋아진다는 건 알겠는데 많은 서포터들이 여기서 아 뽑을 거 없다 이미 이 생각할 것 같아요. 거기다 심지어 에이엘의 사오밴도 너무 적절해요. 사오밴이 레오나 라칸이었죠. 레오나 라칸. 레오나 멀리서 궁 던질 수라도 있죠. 라칸은 타고 갈 수 있죠. 아니면 혼자 시야 먹거나 혼자 각을 볼 수 있죠. 도주기가 있어서. 이거 빠지니까 그냥 알리스타 노틸밖에 없어. 이게 너무 빡세. 젠지가 어떻게 이길진 알겠어. 근데 에이엘이 어떻게 이길지도 알겠어. 어차피 카이사가 아무리 커도 코르키는 이코어, 트포 원딜에 세지는 정도가 많이 세서 생각보다 미드에서 힘싸움 안 밀려. 그리고 뽀삐는 이미 행복해. 그리고 한타 단계에 있어서 알리스타는 좆됐어. 이게 이번 월즈에서 생각보다 많이 나온 장면인데 알리스타는 이니시 역할을 해줄 순 있는데 이니시 사정 거리가 짧아요. 그래서 알리스타를 때려버리면 빡세요. 피가 닳기 전에 먼저 걸어야 됨. 근데 상대 챔피언을 보세요. 코르키 도죽이 있어서 잘 물어야죠. 키아나 진짜 물기 빡세죠. 탈리아 이쿨 생각해야 되죠. 그 다음에 뽀삐 못 물죠. 이게 서포트 입장에서 이게 느껴지시나요? 그리고 얘네 넷 다 알리스타를 때릴 수 있어. 이걸 방지할 방법은 젠지가 많이 유리해서 턴 자리 혹은 골드 차이로 밀어내줄 수 있을 때. 근데 이거 자체가 이기는 상황을 상정한 거라 정해진 건 아니에요. 반반 가잖아요. 그럼 젠지가 한타가 빡세요. 근데 그럼 생각해보세요. 반반이 아니라 젠지가 앞서 가야 된다고 생각했을 때 상대가 top 주도권, bottom 주도권이 있어요. 미드는 반반 챔프, 그 다음에 정글은 상대가 클리어가 엄청 빠른 챔프. 그러니까 이게 서로 서로에게 부담을 엄청 주는 밴 픽으로도 볼 수 있는 거고, 솔직히 저는 많이 빡센 것 같아요. 왜 빡세냐면 지옥으로 굴러 들어간 거야, 카이사를 뽑음으로써. 근데 굳이? 왜 지옥으로 가? 여기서 가능한 게 어떤 방식이 있었냐면, 자, 라이즈예요. 지금 라이즈는 체급 top이에요. 오리아나, 아지르 정도 빠진 상황에서 후반 value도 라바돈을 갔을 때 나쁘지 않고 체력템을 가는 메이지이기 때문에 세지는 타이밍이 가장 빠르고 일 대일을 안 해도 되고 선택지가 많아요. 그럼 여기서 선택할 수 있는 게 뭐냐? 일 번 그냥 라이즈, 레넥톤, 신짜오 오브젝트 쌓을게, 뽀삐 탈리아 bottom에서 사거리 긴 거 나올게, 부담도 없어. 상체 셋 다 bruiser야. 딜도 나와, util도 좋아. 단점 하나 정도, 레넥톤이 라인 swap에 육 전에 약하다. 근데 이게 어쨌든 선택이 가능해. 그리고 저는 이렇게 할 줄 알았던 게 젠지 어제 밴이 니코, 레넥톤, 라이즈였을 거예요. 체급이 높은 챔프 빨 타는 거 싫어한다는 건 그만큼 챔피언들이 좋다는 걸 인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냐? 쉽고 세니까. 두 번째, 라이즈, 루시안, 브라움 이러면은 반가 싸움 다 이겨요. 라이즈 항상 먼저 붙지, 궁으로 붙지. 그러니까 루시안 브라움이 삼 대 삼에서 엄청 세. 그래서 교전 강점을 가지고 굴리겠다. top 정글 value를 챙겨도 되고 교전을 더 챙겨도 되고. 삼. 라이즈, 캐틀, X. 라이즈가 주도권 잡을 수 있고 키아나는 초반이 약한 챔프이기 때문에 미드 정글 주도권으로 원딜 키우겠다. 이게 뭐 보통 서폿이죠. 이렇게 나오면 끝이에요. 그리고 내가 왜 이렇게 썼냐면 키아나는 안 나온 거죠, 따지고 보면. 왜냐하면 블루 이, 삼을 보고 나오는 픽이기 때문에. 라이즈, 캐틀, 신짜오가 나와요. 라이즈가 주도권 잡을 수 있고 라인전 센 키울 만한 사거리 긴 원딜 확보에 오브젝트 쌓을 수 있겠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뭐냐, 라이즈, 레넥톤, 신짜오 뽑잖아요. 포탈이 돌진 조합 카운터 치는데 뭐 어쩌라고. 상대가 와야 돼. 왜냐, 그냥 오브젝트 치면서 싸우면 돼. 레넥톤 오브젝트의 신이죠. 라이즈 초반 단계에서 지금 오리아나 아지르 빠졌을 때 제일 세죠. 신짜오 오브젝트 치면서 싸우는 챔피언이죠. 상대한테 들어갈 필요 없어. 초반 강점으로 뭐 용이 됐건 유충이 됐건 싸우면서 상대가 오게 만들 수 있어. 상대가 조급하게. 그래서 포탈의 강점을 피할 수 있다. 근데 이거는 레넥톤이 조금 위험해요. 왜냐면 육전에 라인 swap에 있어서 사이온, 크산테 이런 챔피언만큼 강점이 있진 않기 때문에. 라이즈, 루시안, 브라움 뭐가 좋냐, 뽀삐를 카운터 칠 수 있어요.
그리고 브라움이 서폿으로 가면 뽀삐는 서폿으로 따라가기 별로 기분 안 좋아요. 그래서 뽀삐에 대한 최소한의 대처야. 너네 뽀삐 서폿 하기 싫지 않아? 루시안 브라움 상대로? 박으면 뒤질 텐데? 그럼 뽀삐 정글로 돌려. 어 너네 뭐 라칸 먹어? 그래 알았어. 우리 강가 교전으로 승부 볼게. 그리고 라이즈 캐틀 신짜오 탈뽀? 그거 우리가 박아야 유리한 거잖아. 우리 사거리 긴 원딜 키울 건데? 니네 뭐 어쩔래? 너네 사거리 맞출 거야? 그럼 우리 라이즈 신짜오에다가 사거리 긴 그 초반 라인전 센 원딜인데? 용 쌓을게. 니네가 박아야 돼. 이렇게 계속 상대 입장에서 압박을 주는 건데, 이거랑 그 라이즈 레넥톤 신짜오, 라이즈 루시안 브라움, 라이즈 캐틀 신짜오 이거에 비해서 라이즈 신짜오 카이사를 보세요. 이게 좀 아쉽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느낄 때는 본인 조합도 이것만큼, 이 결과값만큼 확실한 상황에서 상대 탈리아 뽀삐에게 최소한의 압박감은 넣어줄 수 있는 여지가 있더라도 그냥 본인 조합 완성도를 신경 쓴 느낌이에요. 똑같아. 한화 젠지 요릭 나피리를 보고 바이? 뽀삐 탈리아를 보고 카이사? 왜? 굳이? 이게 젠지 한화가 챔폭이 좁아서 하나 깎았다 이런 팀도 아닌데 너무 유연하지 못한 것 아닐까. 이거는 부담이 뭐냐면 젠지가 오브젝트를 챔프발로 쌓으면 상대가 와야 돼. 돌진을 할 필요 없어. 부르면 되니까. 이거는 뽀삐가 서포 가기 싫어. 정글로 보내고 싶어. 그리고 아무리 돌진 카운터라도 강가 교전, 강가 시야 싸움 및 교전에 상대가 너무 세. 그 부담을 주는 거고, 여기서는 뽀삐 탈리아인데 사거리 긴 원딜이 나왔고 원딜을 키워주기 가장 확실한 미드 정글이 나왔어. 그리고 캐틀이 나오면 원거리 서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역시 뽀삐는 서포 가기 애매해. 여기까지예요. 밴 픽에 대한 얘기는 이 정도예요. 기억나는 거 위주로 좀 찝어보고 다시 보고 싶은 거 위주로 좀 찝어볼 텐데, 일단 swap은 당연하죠. 카이사 크산테 뽑았으니까. 일단 이건 어제처럼 좀 자연스럽게 하는 거죠. 한화가 보여준 거. 근데 여기서 하나 더 발전. 한화로부터 발전하고 있어. swap할 때 원딜 붙여서 팔부 밀어내기. 이게 스타트죠. 근데 사, 공교롭게 대상이 <laughs> 에이엘이죠. 자, 오늘은 젠지가 똑같이 하니까 렉사이가 붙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발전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최상위권은 이렇게까지 짜내려 한다는 게, 이게 하위권은 왜 하위권이냐면 만족해요. 이 정도면 롤드컵 수준이 발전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똑같이 안 하잖아. 이걸 또 하는데 또 당해주지도 않고 안 당해주잖아. 그럼 이제 이 다음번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 미드까지 선push 챔피언을 잡아야 되나? 막 이런 고민을 하는 거란 말이야. 미드가 우리 어차피 들어가고 일 렙 세면 라이즈가 이쪽에 포지션 잡아줘야 되나? 아니면 탈리아 상대로는 이거 하면 안 되나? 이런 식으로 발전한다는 거죠. 그래서 안일하게 따라했다가 캐니언이 혼나고 시작합니다. 캐니언도 이거 참 잘하는 거 봐봐요. 밀려났잖아요? 근데 그 top 원딜 swap을 하면 정글이 아래에서 윗 동선을 잡아야 돼요. 왜? 결국에 서폿이 위에 있어서 위쪽이 인원이 많기 때문에. 캐니언은 팔부에서 이렇게 밀려날 걸 몰랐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수정 가죠. 늑대 먹고 아래 캐-, 동선 손해지만 아래에서 위로 올려야겠다. 늑대 말고 칼부 안 치죠.
골렘 먹고 올리는 거예요. 칼부에 왜 안 찍히지? 블루 삼캠인가 보다 상대는 생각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swap하고, 원래는 swap 한쪽 서포터가 할 게 없으니까 미드 개입하는 게 약간 국룰이었는데 이제 발전했죠. 또 서포터가 그 다이브를 칠 각이 안 나오잖아요. 왜냐면 초반 단계에서는 다이브 칠 각이 안 나오니까 내가 먼저 미드 개입을 가야겠다. 왜 내가 먼저냐? 원거리 플러스 근거리고 swap한 상대는 근거리 플러스 근거리기 때문에 우리가 선이렙이다. 우리가 먼저 개입해야겠다. 너무 자연스럽죠. 그리고 알리스타도 원래는 일 렙 서포터가 미드 로밍을 갔는데 이 렙을 찍고 가죠. 이 렙을 찍고 가주니까 신짜오도 편하게 캠프를 먹을 수 있죠. 그리고 이 초비의 라인 관리. 지금부터 걸쳐요. 보통 라이즈 탈리아 구도 라이즈 밀밀밀 연운 뽑아오고 밀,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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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밀고 밀고 밀고. 근데 이 게임에서 굴릴 여지가 있나요? 없어요. 왜냐? 라인 swap이야. 정형화된 구도야. 본인 이득 너무 잘 선택해주죠. 밀밀밀. 아래쪽에 상대 시야 있을 확률이 높아. 왜냐? 뽀삐가 선턴이었으니까. 그래서 위로 돕니다. 뒤로도. 아직은 top 못 가요. 사 분이 안 돼서. 위쪽에 와드도 있죠. 박혔는지 안 박혔는지 확인할 수 있으니까. 진짜 그 쥐어 짜는 거예요. 돌아서 탈리아를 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초비의 악랄한 점. 안 풉니다. 천천히 밉니다. 뽀삐를 오게 시킵니다. 아, 라인 관리 진짜 예술이야, 초비는. 그래서 뽀삐가 보여주죠. 탈리아가 불편하니까. 그리고 캐니언은 윗바위게부터 먹고 바위게 중요하니까 여기서 아직도 빨아주고 있어요. 키아나까지 보여줘요 이제. 이거 딜교 당하는 거 큰 의미 없어요. 죽지만 않으면. 왜냐? 텔 복귀 할 수 있으니까. 죽어도 큰 의미 없어요. 교환이니까. 여기서 초비가 한 게 뭐냐면 라인 swap을 하면 건 쪽이 보통 누가 불편해요? 일. 서포트. bottom에 있으면 top 경험치 스틸하는 거고 top에 있으면 top에는 사 분까지 못 가요. 그래서 할 게 없어요. 불편하죠? leveling도 안 돼요. 자, 이 정글. 상대는 상대는 어디로든 갈 수 있어요. 근데 나는 아래에서 윗 동선을 잡아야 되는데 맵 자르지 않는 이상 아래 삼 캠프가 너무 불편해요. 상대는 풀캠만 해도 그 어디에든 있을 수 있어. 상대는 자유로운데 내 동선은 안 자유로워. top이랑 원딜은 편해. 받아 먹을게. 지는 구도였는데 일 대일 할게. 미드도 은근 불편해요. 왜냐? 서폿이 갈 곳이 미드밖에 없는데 미드에서 너무 시간 낭비하면 경험치가 밀려요. 더군다나 상대 정글은 언제든 갱 볼 수도 있는데 우리 정글은 빨리 아래 거 먹고 올라와야 돼서 뻔해요. 근데 초비가 여기서 상대 정글 서포 미드를 불편하게 한 거예요. 이게 진짜 말이 안 됩니다. 진짜 어, 불편하죠. 이미 동선이 안 좋아요. 깔끔하지 않아요. 이미 밀려난 것도 기분 나쁘고 늑대 먹고 아래에서 위로 올려야 되는데 얘네는 뽀삐 이렙 찍고 여기서 뽀삐가 신짜오를 괴롭힐 수도 있어요. 그래갖고 본인들 타워 근처에 있는 골렘부터 먹는 거예요. 여기 와드도 박죠. 뽀삐 사라지니까. 그쵸? 미드 불편해요. 뽀삐가 먼저 움직이네. 이미 불편해요. 초비가 지금 라인 관리 해주면서 받아주고 있죠. 상대 압박을. 그래서 뒤로 이렙 타이밍을 벌어줬어요. 그리고 뒤로는 할 게 없으니까 캠프를 지켜주면서 어 와드도 여기 있고 뭐 이러니까 뒤로도 뒤로 시간도 의미있게 쓰게 해줘요. 경험치 최대한 안 뺏어먹는 선에서 상대 탈리아한테 갱 압박을 줘요. 이거 있으면 탈리아가 라인을 못 건드리죠. 지금 걸쳐져 있어요. 많이 불편해요. 뽀삐가 와요. 뽀삐가 보여줘요. 근데 뽀삐 보여준 걸로 해결이 안 돼. 그래서 키아나도 보여줘요. 그래서 키아나도 미드를 걸쳐가야 되기 때문에 윗바에게 견제를 못하고 신짜오는 편하게 풀캠을 먹어요. 자, 지금 시간을 보세요. 사 분이 됐죠. 알리스타 불편한 거 끝났어. 신짜오 풀캠프 완료했어. 초비 불편했는데 일 대일 교환했어. 상대 정글 서포트 다 보여줬어. 미드도 라인 걸쳐져 있어서 불편해서 서포트 정글을 불렀어. 와, 씨. 좆된다 진짜. 이 남, 남은 사람들의 직업을 찾아준다는 게 진짜 말이 안 돼요, 이게. 그러니까 전판 피넛, 이번 판 초비 진짜 말 안 됩니다. 자, 여기서 끌어줬잖아요. 이거 타잔이 되게 잘한 거거든요, 심리전. 그냥 깡큐로 심리전 한 거거든요. 근데 초비도 난입을 터트리잖아요, 여기서. 이 더블유이에 대해서도 내성도 있었다는 게 진짜 무서운 거예요. 그냥 기계 같아요. 모든 플레이가 합리적이야. 베스트야. 이 더블유이 맞은 거? 물론 아쉽죠. 근데 더블유이를 피할 근거가 충분했어. 난입 터트리고 안 맞으면 되지. 젠지 입장에서는 교환구도를 계속 만들어내야 되는데 한 가지만 짚고 넘어갈게요.